당신이 지금까지 입냄새를 없애려고 했던 모든 노력이 틀렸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루 다섯 번씩 양치를 해도 고급 치약을 써도 입냄새가 사라지지 않는 진짜 이유가 따로 있다면 어떠하시겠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통계가 말해줍니다. 하루 세 번 이상 양치하는 사람 중 칠십팔 퍼센트가 여전히 입냄새로 고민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문제는 당신이 청소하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바로 당신 혀 뒷부분에 살고 있는 이억 오천만 마리의 세균 말이에요. 지금부터 삼십 년 임상 경험을 가진 전문가들도 인정한 과학적 해결법을 공개합니다. 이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이미 실천하고 있고 모르는 사람들은 평생 똑같은 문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에 속하고 싶으신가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중요한 미팅 전에 껌을 씹거나 가족과 대화할 때 무의식적으로 입을 가리거나 사람들과 거리를 두게 되는 순간들 말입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하지만 더 이상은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입냄새 고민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드릴 정보가 정말 가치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충격적인 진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입냄새 원인은 양치 부족이 아닙니다. 실제로 구강 악취의 주범은 혀 표면에 서식하는 황화수소 생성 박테리아입니다. 이 녀석들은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계란 썩은 냄새와 동일한 화학물질을 만들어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보통 사람의 혀에는 평균 이백만 개 이상의 미세한 돌기가 있고 그 틈새에 음식물 잔여물과 죽은 세포가 쌓입니다. 이게 세균의 완벽한 서식지가 되는 거죠. 양치만으로는 절대 제거할 수 없는 위치입니다. 여기서 핵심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양치를 더 자주 해야 할까요? 아니면 방법을 완전히 바꿔야 할까요? 이 답을 알면 당신의 모든 게 달라집니다. 먼저 양치 횟수를 늘리는 방법부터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방법이죠. 하루 다섯 번, 여섯 번 양치를 합니다. 장점은 뭘까요? 치아는 확실히 깨끗해집니다. 플라그가 쌓일 시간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과도한 양치는 치아 표면의 에나멜을 마모시키고 더 중요한 건 혀의 세균은 전혀 건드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핵심을 놓치는 거예요. 반대로 방법을 바꾸는 경우를 봅시다. 양치 횟수는 하루 두세 번으로 유지하되 청소 부위와 도구를 확장하는 겁니다. 전용 혀 클리너를 사용하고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추가하며 타액 분비를 촉진하는 거죠. 이 방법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근본 원인을 직접 공략하니까 효과가 즉각적이고 지속적입니다. 단점이 있다면 초기에 약간의 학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일주일이면 완전히 익숙해집니다.
과학적 데이터가 답을 줍니다. 혀 청소를 병행한 그룹은 입냄새 유발 물질이 칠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양치만 한 그룹은 불과 이십오 퍼센트 감소에 그쳤습니다. 세 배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최적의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제가 삼 단계 프로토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아침 루틴입니다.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에 가시죠? 그때 순서를 바꾸세요. 양치하기 전에 혀부터 청소합니다. 혀 클리너를 물에 적셔서 혀 뒤쪽부터 앞으로 부드럽게 쓸어냅니다. 세 번 반복하고 매번 클리너를 헹궈가며 진행하세요. 구토 반사가 일어나면 코로 깊게 숨을 들이쉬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입안의 세균 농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 떨어집니다. 그 다음 양치를 하는데 여기서 팁이 있습니다. 최소 삼 분 동안 하세요. 칫솔모를 사십오 도 각도로 잇몸 경계선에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 닦습니다. 어금니 안쪽, 앞니 뒷면까지 빠짐없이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치약 위에 베이킹소다를 손톱만큼만 뿌려보세요. 천연 냄새 중화제입니다. 양치 후에는 타액선 마사지를 합니다. 귀 앞쪽과 턱 아래 부분을 검지와 중지로 원을 그리며 십 회씩 마사지하세요. 침 분비가 즉시 증가하는 게 느껴질 겁니다. 침은 천연 항균제이자 세척제예요. 마지막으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면서 루틴을 마무리합니다. 전체 소요시간 오 분입니다. 이 단계 점심 관리입니다. 직장인이라면 화장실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식사 후 물로 입을 여러 번 헹구고 자일리톨 함유 무설탕 껌을 십 분간 씹습니다. 자일리톨은 충치균이 먹지 못하는 당성분이라 구강 건강에 이중 효과가 있습니다. 껌을 씹으면 침 분비가 안정시보다 십 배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삼 단계 저녁 루틴이 가장 중요합니다. 잠자는 동안 침 분비가 구십 퍼센트 감소하기 때문에 자기 전 관리가 결정적이에요. 저녁 양치는 아침보다 더 꼼꼼하게 하되 반드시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하세요. 치아 사이 음식물 찌꺼기의 사십 퍼센트는 양치만으로는 제거되지 않습니다. 이게 밤새 부패하면서 악취의 주범이 되는 거예요. 양치와 치실 사용 후에는 혀를 다시 한번 닦아주고요. 마지막으로 구강 전용 프로바이오틱스를 복용합니다. 로젠지 형태를 입에 넣고 천천히 녹이세요. 이게 밤새 나쁜 균을 억제하고 좋은 균을 키워줍니다. 최근 임상 연구에서 한 달 지속 시 악취 유발 세균이 팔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잠들기 삼십 분 전부터는 물 외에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이제 정말 중요한 궁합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먹는 것만 바꿔도 입냄새가 확 달라집니다. 먼저 최고의 조합 세 가지입니다. 첫째, 아침 식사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드세요.
여기 든 유산균이 입안의 나쁜 균을 억제하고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줍니다. 둘째, 식후 디저트로 사과 한 조각을 먹으세요. 사과의 섬유질이 치아를 자연스럽게 닦아주고 침 분비를 촉진합니다. 천연 칫솔 역할을 하는 거죠. 셋째, 하루 두세 잔의 녹차를 마시세요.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세균 증식을 직접 억제합니다. 구강 악취 물질을 사십이 퍼센트 줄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 두 가지입니다. 첫째, 커피와 우유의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라떼를 즐기시는데 카페인은 침샘을 억제하고 우유의 단백질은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최악의 조합이에요. 커피를 마셨다면 오 분 후 반드시 물 한 잔을 마시세요. 둘째, 술과 야식의 조합입니다. 알코올이 입안을 건조하게 만드는데 거기에 당분과 기름진 음식까지 더해지면 세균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술자리 전에 요거트를 먹고 술 마실 때는 물을 같이 마시며 집에 와서는 반드시 양치하세요. 여기서 과학적 이유를 설명하자면 침 분비량과 구강 피에이치가 핵심입니다. 침은 하루 평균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분비되는데 이게 줄어들면 입안이 산성화되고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좋은 음식은 침 분비를 늘리고 피에이치를 중성으로 유지시켜주고 나쁜 음식은 그 반대 효과를 만듭니다. 추가 보너스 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첫째, 허브워터를 만들어 보세요. 물병에 신선한 민트잎 서너 개와 레몬 한 조각을 넣어 하루 종일 마십니다. 민트의 멘톨 성분은 즉각적인 청량감을 주고 레몬의 구연산은 타액 분비를 자극합니다. 둘째, 식사 후 생당근을 씹어보세요. 당근의 섬유질이 치아 사이를 청소하고 잇몸을 마사지해 줍니다. 셋째, 잠들기 전 방의 습도를 올리세요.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면 수면 중 구강 건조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경고를 드려야겠습니다. 이 주 이상 꾸준히 관리했는데도 전혀 개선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세요. 입냄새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있다면 즉시 진료를 받으세요. 양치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난다면 치주염입니다. 입안에 계속 쓴맛이나 신맛이 난다면 위장 문제일 수 있어요. 과일 썩은 듯한 단내가 난다면 당뇨병의 신호일 수 있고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면 신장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입냄새는 때로 우리 몸이 보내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통계가 말해줍니다. 만성 입냄새 환자의 삼십 퍼센트는 실제로 구강질환이 아닌 전신질환이 원인이었습니다. 치주염, 역류성 식도염, 당뇨, 신장질환 등이죠.
부끄러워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약물 복용 중이라면 주의하세요. 고혈압약, 당뇨약, 항우울제, 수면제 등 많은 약물들이 침 분비를 감소시킵니다. 약물 부작용 때문이라면 아무리 열심히 관리해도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담당 의사와 상담해서 약을 조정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잊지 마세요. 여섯 개월마다 스케일링을 받으시고 치과 의사의 전문적인 검진을 받으세요. 스케일링이 치아를 시리게 한다는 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오히려 치석을 방치하면 잇몸이 녹고 치아가 흔들려요. 건강보험도 적용되니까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입냄새 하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걸 포기하셨나요? 사람들과의 대화, 자신 있는 웃음, 가까운 사람과의 친밀감, 이 모든 게 오늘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입니다. 임상 연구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입증했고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실천해서 인생이 바뀐 방법들이에요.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시작하는 겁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시작점입니다. 오늘 저녁 양치할 때 혀를 한번 닦아보세요. 그게 변화의 첫 걸음입니다. 일주일만 해보세요. 그럼 입안이 달라진 게 느껴질 겁니다. 이 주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알아챌 거예요. 한 달 후에는 당신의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가족과 더 가까워지고 사람들과 자신 있게 대화하고 환하게 웃는 당신을 상상해 보세요. 핵심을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양치 전 혀 청소가 먼저입니다. 타액선 마사지로 침 분비를 늘리세요. 치실이나 치간 칫솔 사용은 필수입니다. 요거트, 사과, 녹차는 최고의 조합이고요. 커피 후에는 물을 마시세요. 그리고 문제가 지속되면 병원에 가세요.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복잡하지 않죠? 당신의 일상에 이 다섯 가지만 추가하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과 관련된 더 많은 과학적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이 방법 써봤더니 효과 있었어요. 이런 부분이 더 궁금해요든 모든 댓글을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기억하세요. 입냄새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단지 올바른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이제 알았으니 실천만 하면 됩니다. 당신은 충분히 변할 수 있고 더 나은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입냄새 고민은 과거가 됩니다. 자신 있게 웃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고 당당하게 사람들 앞에 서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